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맥니러브님이 그 이병을 열었는데 그 당첨된 후기 한번 찍어볼 건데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wrapping지라고 하던데 고무줄로 안전하게 막고요. 자, 이렇게. 이건 먼저 엑소인가? 어쨌든 그 사람들. 제가 엑소 팬이 아니라서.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체크무늬 같은 거, 아니 그냥 네모네모 같은 거. 이건 코끼리 이렇게 세 장 있고요. 자, 이제 이거를 고무줄로 마감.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 뜯어볼 건데 이거는 안 뜯기니까 칼 먼저 이거 헬로키티 여기 지퍼백에 왔네요. 예쁘죠? 속샷, 우르르 샷. 짠. 전체 샷. 자, 먼저 이렇게 있는데 지퍼백 모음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지퍼백 모음. 그래, 슥싹슥싹 아주 잘 잘라야 돼. 예쁘니까. 하하하. 이바이 마다 손재주가 없다. 자, 이렇게 있고요. 지퍼백 세트. 아, 많아 소개할지 모르겠네. 먼저 이런 거 여기 있고, 이거는 뭐지? 아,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지퍼백들을 엄청 많이 주셨네요. 제가 지퍼백이 엄청 필요했거든요. 근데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씨, 안 낼 거야. 못 넣어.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여기에다가 넣어볼게요. 그것도 미니어처 들어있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메모지 퍼펙. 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에 이게 칼모둠, 칼몽, 고칼 토핑, 극소량. 이렇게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고요. 짠. 속샷. 짠. 이건 칼몬, 고칼 토핑. 자, 먼저 토, 이거, 이거 칼몬부터. 면도면도 단면도. 이렇게 단면도를 아주 새 거 준 것 같은데. 보셔, 새 거네요. 어머나. 또 찢어버렸대. 음, 저 새 거네. 저 새 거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단면도. 그다음에 이거 도로코칼. 어머나, 쓰던 거네. 아주 막 쓰던 걸 줬군요. 하하하. 괜찮아요. 한번 써볼게요. 잘 써지는 것 같으니까 아, 용서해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칼 같은데, 우와, 이렇게 쓰는 칼. 전 칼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점토 목공 풀토핑함 극소량. 아니면 떼어져 있구나.
아, 맞다. 고퀄 토핑을 소개 안 했네요. 먼저 이거는 멜, 멜론인가? 그거랑 바나나, 열대과일 토핑, 사과 토핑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엄마? 아, 지퍼백 속샷, 우르르샷 텅 비었고요. 자, 먼저 이거 토핑함. 이렇게 토핑함. 이렇게 토핑함. 삼 단이네요. 이렇게 토핑함. 이렇게 있고, 이거 풀점, 이거 공풀이, 목공풀이, 이름 공풀이, 이름 공풀, 성 목공, 목 이렇게 치면 되겠네요. 공풀이, 공풀이, 공풀이. 자, 이렇게 공풀이, 이렇게 공풀이 있고요. 천사점토, 천사점토는 천사점토 하면 더 해야겠죠? 아이고, 또 굳었다. 너무 자주 굳어요. 나빠요, 이 천사점토. 정말 고마워. 이 천사점토 너무 말랑말랑해요. 보시면 차이가 엄청 나는데 이거 엄청 꾹꾹 눌러야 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그것도 관리를 잘 안 하면 어쩔 수 없겠죠.
물이 뿌려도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그래도 꺼내놔야 되겠네. 이거는 이야코 풀점. 제가 알아요. 히히. 이야코 풀점. 이렇게 풀점 있고요. 또 천사염탐으로 이렇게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네, 정리하고 왔고요. 이렇게 좀 떼지긴 하지만 어쨌든 정리했어요. 이제 이걸 풀점도 여기에다가 투입해야 돼. 자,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이거 데코돌. 데코돌은 접시 만들 때 쓰는 건데, 전 접시 만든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데코돌. 데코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좋다. 데코돌. 만족스러워. 천사점토지만 데코돌도 합류. 좀 내려. 이게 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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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코돌, 그 다음 풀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상으로 미니 러브님이 하신 그 이벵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